안녕하세요. 샛복형님 채널의 샛복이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처음 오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충격적인 통계 하나로 영상을 시작하려 합니다. 우리가 중년의 적으로 가장 먼저 떠올리는 질병은 암이었습니다. 그런데 최신 사망원인 통계가 말해주길 사십 대의 일 위 사망원인은 더 이상 암이 아니라 자살이라고 합니다. 이 결과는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에 대한 경고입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겠습니다. 통계청의 이천이십사 년 사망원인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자살로 목숨을 잃은 사람은 일만 사천팔백칠십이 명에 달했고 인구 십만 명당 자살률은 이십구 점 일 명으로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연령대별 분석에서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는 고의적 자해가 사망원인 일 위였고 사십 대에서는 자살 비중이 이십육 점 영 퍼센트로 암을 처음으로 앞섰습니다. 이 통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중년층의 삶의 질과 사회 안전망의 구멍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사십 대는 가족을 꾸리고 자녀 교육과 주택비, 대출, 노부모 부양 등 경제적, 정서적 책임이 밀집된 시기입니다. 이 허리 세대에서 스스로 삶을 포기하는 상황이 증가했다는 건 가정 단위의 비극을 넘어 노동시장, 복지체계, 공동체 관계의 취약성을 뜻합니다. 암과 달리 자살은 내부의 고통이 외부로 잘 드러나지 않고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 예방과 개입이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통계가 보여준 이 역전 현상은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놓친 부분이 무엇인지 되묻게 합니다. 개인적 차원에서는 우울증, 불안, 만성 스트레스, 수면장애, 알코올 남용 등 정신건강 관련 문제가 중요합니다. 사십 대는 신체적 변화와 건강 염려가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해 신체적, 정신적 부담이 동시에 누적됩니다. 또한 문제를 혼자 해결하려는 성향, 도움 요청의 어려움, 자존감 저하 등이 악순환을 만들며 위험을 키웁니다. 주변 사람들의 가벼운 무시나 신호를 못 본 척하는 습관도 문제를 키웁니다. 사회적 구조적 요인도 큽니다. 경기 침체와 고용 불안, 중년의 재취업 난이도, 가계부채 부담, 장시간 노동과 경쟁적 직장 문화는 사십 대에게 특히 큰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또한 정신건강 서비스의 지역별, 시간별 접근성 부족, 비용 부담, 자살에 대한 낙인이 있어 도움을 청하는 일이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적 충격이 자살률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을 반복해서 내놓고 있습니다.
가족과 동료가 주의해야 할 신호들이 있습니다. 평소보다 심하게 잠을 못 자거나 반대로 과다 수면에 빠지는 경우, 식욕 급감 또는 과다 섭취, 급격한 체중 변화, 평소 즐기던 일에 대한 흥미 상실, 무기력감, 대인관계 단절, 자주 혼자 있으려 함, 금전 문제에 대한 절망적 발언, 미래에 대한 포기 서술, 없어져도 괜찮다 같은 자조 섞인 표현. 이런 신호가 보이면 판단하거나 설득하려 들기보다 먼저 괜찮아? 라는 한마디로 귀 기울여 주세요. 경청은 가장 강력한 예방 수단입니다. 본인이 힘들다면 혼자 참지 마세요. 지역 정신건강복지센터, 이십사 시간 자살 예방 상담 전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연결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일상적으로는 규칙적인 수면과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알코올 절제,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의 소통을 생활화하세요. 작은 일상 루틴인 아침 산책, 식사 기록, 수면 시간 지키기가 정신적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플랫폼에서 검증된 자가우울 검사 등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점검해보는 것도 권장됩니다. 기업은 직원 지원 프로그램, 유연근무제, 정서 지원을 위한 상담 서비스 제공, 휴가 사용 권장 등 실질적 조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지역사회는 경제적 심리 지원을 연계해 위기 상황을 조기에 포착하고 지원할 수 있는 통합 서비스 모델을 운영해야 합니다. 지자체와 중앙정부는 이십사 시간 상담 인프라 확대, 위기개입 인력 확충, 재취업 재무 상담 등 다층적 안전망을 강화해야 합니다. 최근 정부가 발표한 자살 예방 전략은 이런 방향을 담고 있으며 실행력 확보가 관건입니다. 언론은 자살 보도 시 상세한 방법과 수단을 노출하지 않고 위기 지원 정보를 함께 제공하는 등 보도 지침을 엄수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보도는 모방 효과를 부를 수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또한 공공기관은 투명한 통계 제공과 더불어 고위험군을 식별하여 맞춤형 개입을 진행해야 합니다. 주변에 힘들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네? 네 얘기를 들어도 될까? 해결책을 강요하지 말고 판단을 유보한 채 경청하세요. 필요하면 같이 가서 상담 예약해줄게 라고 제안해 함께 전문기관을 연결해주는 실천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고용 안정과 사회 안전망 확충, 정신건강 서비스의 지역 및 시간적 접근성 개선, 학교와 직장의 정신건강 교육 의무화, 경제적 충격을 완화하는 사회정책이 필요합니다. 통계는 경고를 담고 있지만 해법은 정치, 행정, 지역사회, 가정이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정부는 이미 자살 예방 전략을 발표했으나 예산과 인력, 현장 연결력이 얼마나 강화되느냐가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 통계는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삶입니다. 사십 대와 오십 대의 자살 일 위라는 결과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귀 기울이고 조금 더 손을 내밀며 제도적으로는 더 촘촘한 안전망을 만들 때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주변 한 사람에게 안부를 묻는 행동으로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스스로 힘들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주변에서 실천한 사례를 공유해주세요. 함께 돌보는 사회, 우리가 만들어 갑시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샛복형님 채널의 샛복이었습니다. 안녕!